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도단에서 만나서 멀리서 요셉이 막 뛰어올 때 요셉을 죽이기로 공모합니다. 요셉은 너무나 반가워서 뛰어오고 있는데 형들은 뒤에서 칼을 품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번 찾아보실까요? 창세기 37장입니다. 20절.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같이 읽겠습니다. 그 꿈이 어떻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그 꿈이 어떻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것이니라. 그들은 요셉의 꿈을 죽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을 죽이면 그의 꿈도 죽을 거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만큼 형들은 요셉의 꿈을 싫어했습니다. 무슨 뜻이죠? 요셉이 꿈을 꾸지 않았다면 시련이 없었다는 뜻입니다. 요셉이 하나님의 꿈을 꾸었기 때문에 그에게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꿈꾸는 자에게 반드시 고난이 주어집니다. 요셉이 17살에 하나님의 꿈을 받았고 총리 대신이 되기까지 30살까지 그 황금 같은 20대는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이처럼 구원을 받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묵묵히 준비하는 사람에게 이해할 수 없는 폭풍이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반드시 시련이 옵니다. 그럴 때에는 억지로 해석하려고 하지 말고 잠잠히 믿어야 합니다. 내 인생 가운데 예기치 못한 폭풍과 고난이 찾아왔을 때, 그래서 내 인생을 누군가가 휘저어버려서 흙탕물처럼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꿈꾸는 자에게 시련을 허락하십니다. 왜 하나님의 꿈을 받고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는 사람에게 특별한 고난을 허락하실까요? 하나님 나를 단련하십니다. 우리 시편 105편 찾아보겠습니다. 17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 발이 착고에 상하며 그 몸이 쇠사슬에 매였으니. 창세기에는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만 당시 노예들의 모습을 보면 짐승처럼 도망가지 못하도록 손과 발을 사슬로 묶었습니다. 요셉이 그러했다는 겁니다. 정말 짐승처럼 가장 비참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꿈을 받았지만 요셉은 노예가 되었고 더 나아가서는 전과자가 됩니다. 이걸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합니까? 19절에 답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 말씀이 저를 단련하였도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께서 요셉을 단련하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요셉을 단련하신 겁니다.
요셉은 어렸을 때 정직하고 순수했지만 성숙하지는 못했습니다. 자기가 꾼 꿈을 굳이 형들에게 말할 필요는 없었거든요. 자기가 이 꿈을 얘기했을 때 형들이 자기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될지 상대방의 마음을 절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요셉은 너무 순진했고 성숙하지 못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광야로 떨어졌을 때 요셉이 달라집니다. 노예가 되고 전과자가 되면서 요셉의 마음은 점점 깊어지고 인격이 성숙되죠. 여러분, 대학에서 인격이 성숙되는 것이 아닙니다. 인격이 성숙되는 것은 광야입니다. 광야에서 수많은 사람들과 뒤엉키고 설키면서 정말 낮아지고 마음이 상하고 상처를 받으면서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게 되죠. 사슬에 묶여있던 요셉의 이 힘든 시간이 사실은 요셉을 가장 빛나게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요셉을 단련하고 계셨습니다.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요셉이 하나님의 꿈을 받은 시점과 그 꿈이 이루어지는 시점 사이에는 13년간의 시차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요, 요셉에게 미리 13년을 알려주셨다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너가 지금 3년 지났으니까 앞으로 10년만 참으면 된다. 그때는 이집트의 총리가 될 거야. 내가 너를 이집트 총리로 세우기 위해서 세운 각본이야. 미리 알려주셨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셨다면 요셉의 믿음이 단련이 안 되니까요. 시간이야말로 하나님이 내 마음을 단련하시는 가장 좋은 도구가 됩니다. 요셉을 고난으로 단련하셨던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를 하나님이 고난으로 단련해 가시는 겁니다. 고난이 없었으면 절대 듣지 못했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고난이 없었다면 순종하지 못했을 그 일에 순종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없는 약점이 내게 있고, 뜻하지 않는 질병이 찾아오고, 자신만만했던 시험에서 떨어지고, 자신만만했던 취업의 문에서 좌절하게 되고, 믿었던 사람에게서 배신을 당하게 되고, 이 힘든 여러 가지 고난들이 하나님께서 나를 단련하시는 도구가 되어가는 겁니다. 하나님 반드시 고난을 허락하실 겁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일수록 어려움이 많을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파도가 넘실거리는 바다 수영이 쉬울까요? 아니면 잔잔한 호수 수영이 쉬울까요? 잔잔한 호수 수영이 쉬울 것 같지만 전문가들에게 들어보면은요, 파도를 이용할 수 있는 법만 터득한다면 바다 수영이 훨씬 쉽다고 합니다. 호수에서는 떠 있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런데 파도에는 힘이 있으니까 그 힘만 이용하면 수영하는 것이 훨씬 수월하다고 합니다. 고난과 폭풍과 시련과 역경은 우리의 믿음을 다운시킬 것 같지만 아닙니다. 지나고 나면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내 마음이 깊어지고 인격은 성숙이 되어 있고 기도는 간절해지고 뜨거워지는 겁니다. 시련을 통과할 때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지금 나를 단련하시는구나. 틀림없습니다. 욥기 22장 넘겨보겠습니다. 29절입니다. 내가 낮춤을 받거든 높아지리라고 말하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느니라. 내가 낮춤을 받거든, 인생을 살아가는 가운데 자꾸 일이 풀리지 않고 내 인생이 낮아지는 일이 많아질 때, 점점 꼬여버릴 때 너는 높아지리라고 말하라. 내가 지금 낮아지고 있다면 하나님 반드시 높아주시겠구나. 이것을 믿어야 하고 말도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높아지리라고 말하라. 이 말씀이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무한하시고 지능이 무한되시기 때문에 지금 비록 낮아지고 있지만 하나님을 참으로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아십니다. 그 사람 반드시 높여주십니다. 그래서 신앙의 세계에서는 인생 역전이 가능한 겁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 손을 붙드는 사람은 막판 뒤집기가 가능합니다. 이걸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스케일이 크신 분입니다. 대기만성이라는 말이 신앙의 세계에서 적합합니다. 큰 그릇일수록 늦게 완성이 되는 법이죠. 신앙생활 하면서 황당한 일을 많이 겪은 사람일수록 하나님은 그 인생을 훌륭하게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요셉이 그러했지 않습니까? 돌은 가장 현명하고 탁월한 조각가에 맡겨야 합니다. 요셉이 조각품이라면 고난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사용하셨던 망치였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꿈을 감당할 수 있는 인물로 주님이 빚어가셨던 겁니다. 우리도 그렇게 될 겁니다. 하나님 반드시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엄청난 시련들이 닥쳐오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많은 수많은 점들을 이용해서 연결시켜서 내 인생을 작품으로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내 상황을 정확하게 아십니다. 실제로 내 인생을 아시고 나를 가장 사랑하시고 내가 가장 잘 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어려움을 당할수록 하나님이 나를 생각하시는구나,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우리는 가난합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궁핍한 사람입니다. 근데 주님이 나를 생각하십니다. 주님이 나를 아시고 나를 기억하실 뿐만 아니라 큰 스케일로 내 인생을 다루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꿈을 꾸는 사람들은 시련을 견뎌야 합니다. 고난을 인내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반드시 고난이 있습니다. 앞으로 또 많을 겁니다. 눈물 골짜기는 원래부터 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고난을 참고 견뎌야 합니다. 끝까지 인내해야 합니다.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엄청난 스케일로 내 인생을 만들어 가십니다. 꿈은 반드시 고난이라는 시간을 통해서 완성이 됩니다.